기다려봐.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다고 오늘?
아, 그래서 오늘
응, 응,
이게
응,
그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150m가 넘었어.
응, 응,
티까지, flag까지. 근데 드라이버를 한번 치고 나서 공이 딱 안착됐는데 몰라, 난 못 봤는데 그냥 다들 멀리 안착됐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그런가 보다 하고 가는데 계속 내 공이 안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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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갔는데 한 진짜 중간 조금 더 있는 거야.
응, 응,
중간보다 조금 더 넘어 있는 거야. 내가 어, 꽤 멀리 왔네 하면서 우드로 쳤어.
응,
왜냐면 근데 아직까지는 좀 멀리 남았거든.
응, 응,
80m? 85m? 이 정도 됐거든. 150m니까 좀 멀리 남았어. 내가 우드로 한번 쳤어.
응,
다 치고 나니까 어? 아, 그린 쪽으로 날아가긴 했는데 넘어간 것 같다 생각했어.
어, 어,
그래서 일단은 어쨌든 걸어서 갔는데 갑자기 옆에 있는 그 뭐냐 저거 제임스 아버지가 어?
응, 응,
Isn't that your ball? 하면서 내가 딱 그 바로 앞에 있는 볼을 한번 보는데, 그러니까 그 flag 옆에 있는 내 공 말고 앞에 있는 걸 보는데 그거는 이제 다른 애 거라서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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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거 내 건가? 설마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갑자기 그때 딱 배가 꾸룩꾸룩하기 시작해.
어,
아, 이거 망했다.
응,
아, 이거 진짜 아, 나 이러면 안 된다 하면서 나는 준이 형이 알려준 스킬을 써.
응.
테크닉.
어떤 거?
그래서 엉덩이 펌프를 팍 해주는 그런 느낌이야.
어,
그 테크닉을 쓰면서 아주 평화롭게 바라보았어.
어,
근데 딱 가서 보니까 내 그 공이 타이타닉 1이었거든?
어,
타이타닉 1. 딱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근데 이게 flag가 이 정도 거리였어. 진짜.
어, 어, 어,
진짜 딱 이 정도 거리였어. 진짜로 한 뼘, 두 뼘, 세 뼘, 네 뼘 정도.
어,
네 뼘 정도인 거야. 내가 아, 나 이거 못하면은 내 가문의 이름이 무너진다. 가문의 이름을 걸고. 근데 딱 그때 마침 바람이야. 확 그냥 되는 거야. 내가 아, 공이 주르르르르 굴러가. 아, 이거 망했다. 망했다. 이러면서 딱 할 수 있어. 아니야, 마음 다잡아. 그래서 딱 쳤어.
어.
근데 골이 들어간 거야. 어, 그때부터 승리의 소리를 우와 지르지.
잘했어.
근데 이게 있지.
어.
150m인데 150m라서 이게 어, 파4거든?
파4라던데?
근데 내가 파3 안에 넣었어.
어.
근데 그거 알지?
그래서 버디 했네.
팟이 이게 여기는 전문가용 팟이잖아.
어.
근데 이건 전문가도 못하는 이런 팟이야 이거.
팥? 파 말고 팥?
팟이라 그랬어 좀.
팥죽? 어,
이건 전문가도 못하는 팟이야. 이거 세 번 만에 이건 못 넣어? 이걸 어떻게 넣어?
알았어.
어쨌든 감사합니다.
어.
뽕싱 후랄 동아이 라쿨 허 후랄 올라. 봐봐, 애들 점수 봐봐. 11 뭐 난리 났지. 8 뭐 9 뭐 나도 9지만 7 7 6 3 이게 점점 더 줄어들잖아.
음.
점점 더 변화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네. 어, 어, 잘하고 있다는 거지.
봐봐, 여기 9 5 7 7 11 7 6 여기 정확하게 보면 38.
어, 어, 어.
얘가 이제 제임스거든.
음, 음.
38 39 32.
39. 오케이.
My class, bro. First class.
오케이. 어.
In a Boeing 747.